<laughs> 잘 가라, 잘 가라 아리. <laughs> 이것을 보고 아리가 또 데스. 아, 아리가 또 데스. 이것을 보고 아리가 또 데스라고 하지. 개굿. 진지씨 원챔라는 없으신데? 어, 혹시 원하는 챔피언 외쳐보기. 원챔 외에 하실래요? 원하는 챔피언 외쳐보기. 아, 원챔 나 오늘 뽑았어? 아이쿠. 아, 아이쿠, 제가 큰 실수를. 원챔 나 그럼 지금 쓰실래요?
탑티모.
탑티모는 아닐 거야. 진지씨가 왜냐면 아, 요즘에 탑티모 별로 안 좋아해. 탑티모요? 다시 좋아하기 시작하셨나 보네. 알겠습니다. 아, 진지씨, 그 제가 원챔나 뽑으셨는데 원챔나인 줄도 모르고 너무 죄송해서 스선권 아, 서비스로다가 진지씨께서 원하는 저 스킨으로다가 행복한 엘프 정찰부대 오소리 티모는 꿀벌 티모죠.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꿀벌 티모로다가 이거 이거 말씀하신 거 맞죠? 이 귀여운 티모 바로 파리로 바꿔버리겠습니다. 똥파리 티모로 한번 니진지님의 판단에 어, 똥을 뿌렸습니다. <laughs> 결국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예? 양념 게장 공장님, 원챔라인 티모를 하고 꿀잼 티모를 했는데 그저 색칠만, 이 작은 것만 제가 색칠만 제가 했을 뿐인데 제가 하고 싶은 걸 했다고요? 양념 게장 공장님? 아니 어찌 그런 섭섭한 말씀을. 형 top 올라프 붙으면 겁나 세. 조심해. 아, 상어 알겠네. 자네 위험 경보 내 가슴에 새기도록 하지. 얘도 귀엽죠? 그래, 티모는 다 귀여워. 얘도 얘도 보기보다 귀엽다니까. 엉덩이도 포동포동하고 날개는 조그만하고. 어? 그거 봐, 이거 뿔, 이거 더듬이. 더듬이도 얼마나 귀여워. 털났네 더듬이에. 이건 나가지마.
결과는 손크토 퓨즈 해물이 형 안녕하십니까.
괜히 도끼 한 방 맞으면 내가 죽을 수도 있어. 얘 분명히 유체화, 어 유체화 안 들었네? 유체화에 풀 들 줄 알았는데 유체화를 안 들었으면은 생각보다 잘하는 올라프는 아닐 거야. 티모 상대인데 유체화를 안 들었다? 생각보다 잘하는 올라프는 아닐 가능성이 높아. 잘하는 올라프네요.
좀 따가울 거야.
개 잘하네요. 자, 내가 봤을 때 진짜 올라프 장인이 틀림없다.
유목민님 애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아마 올라프 하나가 되기 위해서 수염도 안 깎을 거야 저분. 노란색으로 수염을 염, 염색했을지도 몰라. 진짜 올라프 장인이야. 하나야.
이상호 별풍선 오십 개 룰렛 결과는 경고했잖아 바보야.
거의 마우스가 아니고 자기 오른손처럼 썼어. 도끼를 한 방도 내가 피하지 못했다. 도끼 조심해. 도끼 한 방 맞으면 갈 수도 있어. 아래로 피하고 됐어. 아래 피했으면은 기분 좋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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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 <laughs> 아, 이런 풀떼기들 올라프를 도와주다니. 요즘은 유채화드나 보네. 뭐야, 유채화네. 유채화라 살았습니다. 정말 베스트 초이스. 이천이십일 년 해물파전의 베스트 초이스였어요. 유채화를 든 저는 행복했습니다. 스킨 색깔 때문인가 개똥 같은 상황이구만 이거. 티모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과 함께 분량 먹고. 뭐야? 뭐야? 와, 상남자! 세상에 저런 상남자들만 있었으면 좋겠다. 말할 때는 공격하지 않는 메타인가? 어, 상남자. 말할 때는 말만 한다. 공격할 때는 공격만 한다. 그게 바로 나. 약간 이런 건가? 진정한 상남자. 너무 멋있어요, 올라프님. 어,
내 왕의 발을 들여.
미니언과 함께. 미니언과 함께. 아, 까비! 아, 실명 돌았는데 까비. 풀 없었으면 내가 이겼는데. 실명 돌아서 실명 평 쓸라 그랬는데.
류몽류님 애드벌룬 열 개 감사.
일오구구 먹고 피하고. 응, 안돼. 야하! 자식이! 아! 자식, 감히 티모의 두뇌 플레이를. 나는 두뇌 플레이, 너는 두뇌 플레이. 자식 둔한 녀석. 감히 그런 느린 플레이로 날 이기려고 해. 한참 멀었다 애송아. 자식 수염에 걸려서 발이나 어? 수염에 발 걸려서 넘어져라 이 자식. <laughs> 참으로 너희 자태가 안심하구나. 집으로 간다. 빠색. 집으로 가겠습니다.
손가락 삼십 초 휴식. 역시 형은 티모할 때가 가장.
뭐야, 집에 갔어? 아, 자, 잠시 뭘 좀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겸하는 게 있어서 잠시 다녀왔습니다. 잠시만요. 가보자. 주식 같은 거 해? 아니요. 아, 코인 보는 게 아니고요. 투자는 투자인데 저는 이제 코인보다는 어, 저 리니지 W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형, 리니지 W 안 해요? 현실의 영향력 킹 리니지기 때문에 어, 안 하는 게 맞지. 내가 한 번 당했지 두 번 당할 소냐. 어, 경험을 통해 배워야지. 경험을 통해 배우지 않는다면 어, 그것은 지성인이 아니다. 어, <laughs> 잠시 제 캐릭이 저 사망하셔가지고 어, 잠시 다시금 던전에 좀 돌리고 왔습니다. <laughs> 저도 또 이렇게 쉴 새 없이 일하는 것처럼 우리 저 캐릭터도 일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고려트레이님 별풍선 오십 개 오 예 빠셍.
<laughs> 자식아!
가 위험합니다.
궁극기 있으면 뭐해? 맞딜을 내가 이기는데 자식아. 오케이, 집으로 간다. 삥. 올라프 이 자식. <laughs> 체력만 디립다 올렸구만. <laughs> 체력만 좋은 애송이. 체력만 좋은 애송이가 자식. 제발 친구들, 친구들 왜 이렇게 팀이 부서져 있지? 십오 고고? 일어설 수 있다! 우리 팀! 케일도 있어? 케일은 또 어디, 뭐야, 서포터야 케일이? 근데 bottom 잘하고 있는데? <laughs> 상남자였던 자네가 상 귀여워졌구만. 이 작은 티모만 보면 도망가는구만. 오케이. 와, 개꿀. 오, 개꿀. 개꿀. 고마워요 친구들. 도망가. 도망가는 척 하면서 나이스. 붙었을 때 실명 마무리 짓고 아리 평타
평화가 함께하시.
먹고 평큐 하고 밑으로 빠져나는 이 끝. 아, 까비. 오케이, 나이스. 아, 나는 살고 딱 빠, 빠질 줄 알았는데 아쉽네. 오케이. 어, 키아나 뭐 잘하는데? 왜 버섯! 버섯을 끌고 와, 버섯! 매겨! 버섯 매겨! 매겨! 나이스! 개굿! 오케이! top으로 복귀한다. 앙. 오케이. 오랜만에 날개짓 해보는구만. 힘찬 날개짓. 우리 팀은 이길 수 있다. 간다. 쥐새끼? 뭐? 자식! 감히 나한테 쥐새끼라고! 용서할 수 없다! 티모 개디! 나를 놀린 골렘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개 자식! 다시 한 번만 티모를 욕되게 하면 죽음을 내려줄 테다. 자식. 근데 티모가 먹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 지금 비에고 씨는 블루를 감당할 수 없는 자입니다. 그리고 미드 키아나 씨도 블루가 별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 티모 바로 버섯 재배의 달인. 버섯을 재배하는데 무료가 아닙니다, 여러분. mana라는 소모값이 듭니다. 바로 그 소모값 블루가 채워주죠. 블루는 티모의 것입니다. 이건 이론적으로도 다 증명된 사실이에요. 화났다, 올라프 화났다, 올라프 화났다. 그거 먹고 힘내라, 올라프. 와, 이런 개같은. 아니 뭐야, 전열 포식자. 아, 억울합니다, 억울합니다. 티모는 분명히 눈을 뜨고 죽었을 거예요. <laughs> 아, 웃으며 죽었구나. 아, 이런 세상에 티모, 낙천적인 녀석. 죽음도 너의 긍정을 막지 못하는구나. 티모에게 배워야겠다. 치감 무조건 가야 해요.
인중의 여드름님 별풍선 쉰 개 룰렛 결과는 손가락 삼십 초 분신.
아, 그러니까요. 치감이 왜 치감이냐? 일치감치 가야 한다. 나한테서 치감인데 내가 왜 치감을 가지 않았을까? 아, 빠르게 그럼 다음 템을 망각의 고로 일단 가고 그 다음에 균열 생성기를 올려야겠다. 오케이.
내꺼. <laughs> 결국 결국 이걸 못 먹는다면 말짱꽝이지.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저놈 잡아라!
라스리안
자식! 에이, 키아나 나 있습니다. 키아나 찡! 케이! 나이스 이즈리얼! 좋아, 이즈리얼과 환상의 콜라보였다.
평화가 함께.
아, 그래도 많이 지금 버섯을 해놔서 요 바론 쪽에서 싸우면은 우리가 이길 확률이 매우 높아졌다. 이게 승리를 한 십 퍼센트는 승리 확률을 올려주지 않을까, 이 버섯들이. <laughs> 잘 가라, 잘 가라, 아리. <laughs> 이것을 보고
아리가 또 데스.
아, ありがとうです. 이것을 보고 ありがとうです라고 하지. 개굿. 오케이, 사 데스를 만들어냈다. 자, 집으로 가서 드디어 균열 생성기가. <laughs> 아! 야, 시간 많이 끌었다.
너희들은 나에게 시간이 끌렸고 너희들은 바론을 먹을 것이다, 이 애송이들아. 티모에게 시간을 뺏기다니, 애송이들.
이 자식들. <laughs> 게이다. 오케이. <laughs> 농사풍년 이렇구나. 개굴. 오케이.
아리가또 데스.
ありがとうです. 이 자식 또 죽었구만. 오 데스를 만들어내면서 개구 좋습니다. <laughs> 또 먹었구나 이 자식. <laughs>
티모의 버섯을 조심하라고.
자식 트런들 녀석. 어, 런들런들 거리고 있겠구만. 한타 뭐야, 마틸도 이기겠는데? 어, 어 잠시만요. 이 기회에 잠시만요. 아, 아닙니다. 저 프로 비제이 해물파전 무슨 게임 방송을 하다가 리니지를 하러 가는 그런 흉악한 비제이가 어딨단 말입니까? 저 해물파전 프로 비제이입니다. 예, 방송을 할 때 이런 취미생활은 별개예요. 오케이.
비상, 내가 간다.
더블 킬 키아나 나이스. 하지만 적에겐 덩치들이 남아있다. 어, 올라프 뭐야? 엘리전이야? 트런들도 엘리인데? 나이스. 오케이, 게임 끝날 수 있겠다. 나이스. 나이스. 집에 있는 우리 팀.
사 엘라 사 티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여러분.
가엔나 키리비.
아! 아, 따가! 따가워 죽겠어요.
자식. 톡, 톡. 한 방만 더, 한 방만 더. 아, 저렇게 빠르다니. 아, 왕, 날개지 삼 단계.
너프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왕.
한국어 리뷰 본지 일 년 됐어.
아! <laughs> 일단 전멸을 뽑아낸 걸로 만족하자. 어, 나이스 바론 개구. 상당한 이득이다. 돼지 영혼을 흡수하러 가자. 집에다가 버섯 농사하라고? 어, 그것도 좋다. 집에다 버섯 농사 농사하겠다. 자식들. 근데 케일이 케일이 약간 저거 역할을 다 해주네. 원딜 역할을 대신 다 해주고 있구나. 좋다 케일.
실명! 네가 아무리 강해도 우리 모두를 상대할 순 없지. 트런들, 너는 협동심이 없구나. 너는 동료를 모르는구나.
너무 졸려서 도저히 못 보겠다. 아, 인중에 여드름씨. 그럴 땐 인중에 여드름을 터뜨려 보세요. 잠이 달아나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개구. 어떤 저 채팅들이 있나 볼까? 어, 부엉이. 봉봉 입 털면 쳐야지. <laughs> 캐틀 딜량 보면 답 나옴. 딜량 뭐 둘이 듀오냐? 뭐 한타가 있어야 게임을 하지.
삐돌아. 그냥 나가 삐돌아.
아, 오케이.
여러분이 채팅 잘 읽었습니다. 모두 반성문이라 생각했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반성문 잘 읽었습니다. 나왔잖아. 아, 딜량, 딜량, 오케이. 어, 딜량이 궁금하셨군요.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 티모의 버섯딜까지 당연히 여러분이 해물 티모가 일 등이란 것을 아실 거라 생각했기에 저 해물파전 그래프를 보여드리지 않았건만.
저를 의심하셨군요, 시청자님.
아, 티모를 의심하지 마십시오. 티모의 딜과 버섯딜이 합쳐진다면 딜량 정조 일 등은 따놓은 당상입니다. 오케이. 어...